안녕하세요. 복리복리입니다. 복리복리의 해외선물 특 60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매매 진입 시점 잡는 법에 대하여 교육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현 장세를 한번 진단해 보고요. 지금 오늘 나스닥이 오전에 한번 크게 솟았다가 아침에 이렇게 10시에 한번 87가에 솟았다가 요즘은 바로 안 가요. 아침에 막 이렇게 급등하면은 막 오늘 지금 안 잡으면 못 잡을 것 같이 막 그러거든요. 이럴 때 이렇게 추격 매수하기 쉽거든요. 보면은 바로 안 가고 보세요. 이렇게 나중에 저점이 한번 오잖아요. 이렇게 4시, 5시. 그러니까 아침에 이렇게 막 오른다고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시간을 많으니까 저점을 기다리시라고. 이렇게 저점을 이런 지점에. 그러니까 이거 아침에 고점에 물려놓으면은 지금도 뭐 60, 70 왔다 가잖아요. 마음고생이 심하거든요. 상방을 확신하더라도 이렇게 마음고생을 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 조정, 이틀 조정 받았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아침 모습도 좋았고 아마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증시는 약간 올랐죠. 올랐고 코스닥이 좀 많이 올랐네요. 올랐고 해외 증시는 니케이가 많이 올랐고 상해 조정, 항셍이 약간 올랐고 유럽은 지금 독일만 조금 내리고 영국, 프랑스 상승 중입니다. 지금 오늘 그리고 경제 지표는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렇게 중요한 크게 지수에 영향을 줄 만한 큰 종류는 많지만 큰 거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소비자 신뢰 지수가 좀 좋게 나올 것 같죠. 근데 그렇게 지수에 큰 영향을 준 지표는 없습니다. 예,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 예. 그러면은 매매 진입 시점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간단할수록 제가 매매 기법은 간단할수록 좋다고 했죠. 한 세 가지 정도만 보세요. 많이 볼 필요도 없고, 가장 먼저 볼 거는 볼린저 밴드 폭이 넓은 구간에서만 대응한다는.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많이 벌어지잖아요.
많이 벌어진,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를 노리는 게 아니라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매도를 노려야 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어서 많이 벌어졌죠. 이거 볼륨이 하단 찍고 올라올 때 이때는 이제 매수를 노려야 되죠. 매수를. 여기 매수. 제가 그래서 내려오다가 볼린저 하단 찍고 그 양봉 5일선 아래 양봉, 5일선 아래 양봉이 여기 매수 시점이죠. 7360 있으면 7360. 이게 또 상단에서 터치하면 이제 매도로 한번 보고, 단타로 할 경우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렇게 많이 벌어지고 하단, 이거 이런 지점 매수 지점이죠. 제가 말했죠. 5일선 떨어져서 여기에 양봉 나올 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 지금 막 지수 막 올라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은 뭐 매도 하지 말고 들고 가는 게 낫습니다. 오늘은 상방 지금 낮에 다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보유하고 매도 때 단타로 들어가지 마시고, 오늘은 지금 만약에 매수했다면은 들고 가시고, 만약에 못 잡았다면 한 번 더 이런 지점을 한 번 더 내려오기, 이런 지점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안전하게. 그렇죠. 이렇게 볼린저는 많이 벌어진 지점. 이런 지점에는 그냥 패스, 패스, 패스. 이런 지점 패스. 무조건 패스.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패스하세요. 좁은 부분에서, 좁은 구간에서 무조건 패스하고, 이렇게 매수로 볼 때는 이렇게 많이 벌어진 지, 이게 뭡니까? 볼린저 이 지점하고 이 지점 많이 벌어졌죠. 폭이 크죠. 이런 지점에서만 대응하시라는 거예요. 매수를 볼 때는 이런 지점 대응하시고, 항셍도 한번 볼까요? 항셍 아까 제가 4시에 봤는데, 여기가 840, 예, 제가 요때 매매하면 840. 저는 좀 짧게 먹고 나왔는데 이마에 올라가 버렸어요. 엄청 올라가 버렸어요. 아까 840인데, 예, 그러니까 440에 매수했는데 얼마나 갔습니까? 100티 넘게 올렸어요. 저는 짧게 먹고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런 지점을 공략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벌어진 지점. 여기 있죠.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오죠. 내려오죠. 여기 이런 게 지점 아닙니까? 양봉 뜨고 여기 매수 지점이죠. 이렇게 많이 뭡니까? 벌어진 지점에 이런 데 매수를 할 때는 이런 지점 매수. 그렇죠. 좁은 구간, 이런 구간에서는 패스, 패스. 매매 짧고 요거 폭이 좁은 구간에서는 매매 패스, 패스입니다. 이런 구간에서 패스. 좁죠. 좁은 구간에서 패스. 이렇게 넓어진 구간에서 이 매수, 이런 구간 매수. 요거만 지키시면 거의 손실 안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런 지점 매도를 노려야죠. 이제 계속 올라갔다가 이 폭이 많이 벌어졌죠. 이제 음봉 나왔죠. 첫 번째 음봉 나왔죠. 5일선에서 여기 이 지점에서 매도를 때문에 쭉 많이 올랐으니까 내려가죠. 그러니까 매수 매도 그 찾는 법은 항상 이런 지점 매도. 또 이런 폭이 좁은 구간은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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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저도 어제 그 야간에 일을 하면서도 매매를 했는데 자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12시 새벽에도 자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새벽에서 보세요. 새벽에도 보면은 이런데 매도죠. 매도죠. 매도고, 또 폭이 이렇게 많이 벌어지죠. 자꾸 벌어지면은 이제 어느 시점에 매수를 할 것인가 클릭 준비를 하세요. 클릭 준비하고 요 아래에서 물 차고 여기 저점이네요. 여기 양봉 이줄 이런 지점 이런 여기 들어가야 되죠. 안 그러면 이런 지점. 예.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진 지점 이런 매수 이런 거. 그리고 그러니까 항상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 이렇게 그래서 이런 지점 폭이 이렇게 많이 벌어져도 이런 데 좁은 구간에서 매매를 하지 마시고 많이 벌어진 지점에서만 공략하시면은 오늘 상방인데 이렇게 이제 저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갈 거예요. 이렇게 지금 오늘 이 중심 뭡니까? 당일 중심선이 7370 지금 중심선 가격이 왔네요. 이거 지금 돌파하고 여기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마 오늘 7400을 터치하고 7402에 종가에 7402에서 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번에 얼마 찍었나요? 일봉 볼까? 7544.75죠. 지금 보면은 요 21선 살아있죠. 저번에 이거 뭡니까? 고점 찍고도 내려와도 이까지 안 내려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이게 뭡니까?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이게 살아있다고요. 이전 고점 7700, 10월 달에 7767. 이걸 아직 이게 아직 살아있거든요. 7767. 요번에 만약에 7400, 오늘 만약에 7500선 요 위에 올라서 준다면은, 7400 올라서 준다면 한 번 더 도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그 미중 협상도 남아있고, 지금 금리 뭡니까? 원래 그 인상 안 한다는 그 호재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러니까 절대 그 상방으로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상방으로 잡고 저점 매수, 매수, 내려 이런 공간 매수, 매수, 또 내려오면 매수, 매수, 계속 매수죠. 그러니까 오늘은 매수를 노려보시면, 또 오늘 오일이 좋더라고요. 오일이 보면은 어제 58달러 근처 갔다가 힘이 좋아요. 58달러 초반까지 갔다가 다시 재차 상승하고, 오늘도 지금 오늘 저기 아마 60달러 또 가지 않을까 싶은데, 오일도 보면은 똑같아요. 오일도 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차트 대응은 그 한 가지 매는 다 100% 다 대응이 가능해요. 다른 종목도 이렇게 골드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폭이 넓게 이렇게 벌어진 구간에서만 대응하면 돼요. 벌어진 구간 이렇게 매수로 볼 때는 이렇게 좁은 구간에서 이런 데는 패스, 패스. 좁은 구간에 볼린저 밴드가 좁은 구간에서는 패스하고, 이렇게 많이 벌어진 지점 있죠. 이런 구간에 이런 거 패스, 패스. 이런 구간 패스. 그 원칙만 지키면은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눈으로만 하지 마시고 실제로 모의 HTS라도 이렇게 매매를 직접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손절도 걸고, 손절은 스무팅만 거세요. 항셍도 그렇고 스무팅만 거래. 만약에 스무팅 거래가 큰 났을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내가 진입을 잘못했구나. 내가 진입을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에 이런 밑에서 잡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 놓치고 이 자리에 잡을 경우에는 여기서 만약에 다시 내려갔다고 올라오잖아요. 이게 컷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박자 진입 시점을 놓친 거죠. 제가 양봉 뜨고 바로 다음 캔들 저쪽 이 정도는 잡아야 뭡니까? 다시 올라갔다 내려와서 컷이 안 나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잡아버리면은 스무틱이 컷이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진입 시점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뭐 이러 눈으로 뭐, 아, 여기 들어가서 여기 뭡니까? 수익 났겠네 이러면은 그 실제로 만약에 이렇게 거래를 해봐야, 아, 여기서 그 버틸 수, 내가 버틸 것이냐, 여기서 이 청산할 것이냐, 여기 내려왔을 때 청산할 것이냐, 어떻게 버틸고 대응을 할 것이냐, 그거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전을 안 하더라도 모의로 꼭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HTS로 해서 연습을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또 뵐게요. 이상 복리복리였습니다.